오늘은 요한복음 핵심 성구를 통해 말씀이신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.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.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. 예수님은 태초부터 계신 영원한 말씀입니다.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. 하나님이신 말씀이 사람이 되어 우리 곁에 오셨습니다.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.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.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예수님은 우리의 영혼을 영원히 채우시는 생수입니다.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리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. 믿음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은혜의 통로입니다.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. 예수님은 우리의 영혼을 살리시는 참된 양식입니다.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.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. 주님의 말씀은 영이요 생명입니다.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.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. 주님은 우리의 빛이 되십니다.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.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 나는 선한 목자라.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생명을 주셨습니다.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네가 이것을 믿느냐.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신 분으로 부활과 생명이 되십니다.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. 예수님이 보여주신 사랑으로 서로를 사랑해야 합니다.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예수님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유일한 길입니다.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. 복음은 우리로 하여금 예수를 믿고 생명을 얻게 합니다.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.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이 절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. 성령을 초청하십시오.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육 절 요한의 아들 시몬아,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? 내 양을 치라. 기도하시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게 하소서. 아멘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